레하 레고파파 김아빠입니다. 자, 지금 저희는 그 레고 스토어 같은 층에 있는 카페에 레고 키디 형님과 그리고 지금 촬영을 도와주고 계시는 렉스 형님과 카페에 왔습니다. 자, 5만원 이하의 가성비 레고를 소개시켜드리는 5만원 레고 시간에서 오늘 준비한 제품입니다. 같이 키디 형님하고 로고송 외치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5만원 5만원 레고.
5만원.
오늘 오픈런으로 구매한 제품 중에 요 크리에이터 12,900원 요 슈퍼로봇을 간단하게 또 여기서 조립도 하고 형님하고 이렇게 같이 좀 리뷰를 좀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제품 설명 스펙부터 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레고 크리에이터 품번 31124, 품명은 슈퍼로봇이라는 제품이고 브릭수가 159개, 가격은 12,900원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형님 같이 언박싱 해볼까요?
네.
언박싱을 했습니다. 이렇게 짠! 오! 야, 설명서 100원이야. 봉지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인스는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형님들하고 커피 한잔 하면서 조립을 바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바로 보여드리는 시간 갖도록.
잠깐만요. 김아빠님 어떤 거 만드실 거예요? 네.
제가 로봇,
로보트? 그러면 저는 이 제트기하고 공룡 있는데,
네, 로봇. 둘 중에 뭘로만 할까?
저 공룡 가겠습니다.
공룡?
네.
네, 그러면 저는 로보트, 키디 형님은 공룡으로 해서 변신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뿅! 됐습니다. 아, 얼마 정도 걸렸지? 한 10분? 10분? 15분?
그렇네요. 지금.
10분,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저는 이 제품의 이제 메인 모델인 로보트를 조립을 했어요. 이 제품이 조립할 수 있는 게 로보트도 만들 수 있고 공룡도 만들 수 있고 이제 제트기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공룡은 잠시 뒤 키디 형님이 설명을 해주실 거고, 저는 이제 로보트를 만들었습니다. 일단은 그 옛날에 만화 속에 등장했던 그 마징가 제트나 뭐 가오가이거나 이제 뭐 그런 류, 로보트류의 디자인이 굉장히 귀엽고 좀 심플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일단 머리부터 먼저 보시죠. 목이 볼관절로 되어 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360도로 움직임이 자유롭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뒤에 이제 날개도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는 기믹이 있습니다. 또 이런 게 날개가 없으면 또 심심하거든요, 로보트가. 그리고 또 보시면은 견갑, 요 견갑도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게끔 이렇게 기믹이 되어 있고, 팔 같은 경우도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움직임이 자유롭다는 거, 관절 움직임이 이쪽도 볼관절로 있어서 굉장히 자유롭다는 거. 야, 좀 다만 아쉬운 거는 이제 이 손가락 그 표현, 이제 로봇 손가락 표현이 조금 안 돼 있고 그냥 뭉뚱그러져서 이제 그냥 팔로 표현이 된 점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그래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관절 부분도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타일로 이쁘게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요. 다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절 구동이 굉장히 자유롭고, 그 다음에 밑에 발 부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관절 구동이 다 잘 된다는 거, 그거가 완전히 이제 특징이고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바닥에 거치를 이렇게 하셔도 이 생각보다 이 평평하게 발이 이게 잘 중심을 잡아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이렇게 전시 해놓을 때 이렇게 세워서 있는 거에도 전혀 무리가 없다는 점.
이 슈퍼로봇이 3-in-1 제품이라서 이제 로봇하고 그 다음에 공룡하고 전투기, 공룡, 로봇, 공룡, 전투기 요렇게 세 가지 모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인스가 3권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김아빠님께서 로봇 만들어 주셨고, 저는 이제 요 공룡을 만들어 봤는데 공룡 색감이 검은색, 노란색, 파란색입니다. 빨간색은 전혀 안 들어가고요. 이게 다리가 볼관절이라서 발목하고 이렇게 고관절은 잘 움직여요. 예, 가동성이 여기 좋습니다. 예. 근데 팔은 이게 볼관절이 아니라 C형 파츠라서 너무 귀엽지 않아요? 손 공손하게 모으고.
난 팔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진짜.
네, 팔이 너무 조금만 여기 손에다가 뭐 도토리 하나 쥐어줘야 될 것 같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꼬리는 3단 관절로 이루어져 있고요. 날개는 요쪽은 이제 그 브릭 윗면이 보여서 좀 괜찮은데, 요 뒷면을 보시면은 좀 이렇게 뭐랄까 좀 밑바닥이 보여서 조금 휑한 그런 느낌이에요. 목은 볼관절에서 목도 잘 움직이고요. 예, 다 좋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입이 안 벌어져요. 난 그게 제일 아쉬워.
아, 그러네.
예, 네, 그쵸.
좀 입을 다물고 있구나.
공룡 로봇하고 둘이 지금 붙었습니다. 지금 고질라 vs 슈퍼로봇.
자, 이제 전투기로 변신을 했습니다. 이제 3in1 제품의 마지막 변신 모드인 이제 제트기, 전투기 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색상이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 그 카이를 닮은 듯한 이제 그런 색상의 전투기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이쪽은 이렇게 노란색, 여기 투명 브릭으로 조종석 부분을 이제 좀 표현을 한 것 같고요. 이렇게 날렵하게 좀 내려오다가 이제 날개가 있죠. 날개가 요게 지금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근데 원래 보통 비행기는 이렇게 뒤쪽으로 되어 있지 않나? 날개가? 아닌가? 아무튼 이렇게 날개가 앞쪽, 뒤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리고 뭐 밑에는 또 썰렁하고, 뭐 그렇게 크게 특징적으로 뭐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지만, 아무튼 네.
렉스님 혹시
자, 오늘 5만원 레고 시간에서는 레고키디 형님과 함께 3월 1일 신제품이죠. 레고 31124 슈퍼로봇을 3in1 제품으로 하나하나씩 다 변신도 시켜보고 조립해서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혹시 형님은 여기 세 개의 변신 모델 중에 다 보셨잖아요. 어느 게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당연히 메인인 로봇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아, 로드가 제일 마음에 드셨어요?
네.
저도 로보트가 제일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는 저는 공룡, 그리고 세 번째는 제트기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3-in-1 제품은 확실히 메인이 가장 네, 이쁘다는 거. 이거 합체하면 좋겠다.
그렇게
김아빠 이거 합체시켜 주실 거죠?
저는 창작을 잘 못해서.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해보니까요, 크리에이터 3in1 제품이 원래 이렇게 세 가지 변신을 다 할 수가 있다는 게 또 장점이고, 그게 가장 또 이렇게 메리트가 있는 그런 부분인데, 그런 거를 가격 대비 12,900원이라는 가격에 잘 표현을 되게끔 디자인이 된 것 같고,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이제 가성비가 또 좋은 제품이니까 여러분들께 제품 적극 추천을 또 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제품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네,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